안녕하세요. 아셀입니다. 이번에 제가 새로운 브랜드를 등록할 일이 있어서 브랜드 registry를 진행했는데요. 사실 제가 브랜드 등록을 여러 번 해봐서 이번에도 평소와 똑같겠지 하는 마음으로 신청을 했는데 메일을 열어보니까 이렇게 비디오 인증을 받으라고 메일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 registry도 비디오콜이 있었던가 하면서 찾아보니까 인터넷에는 정보가 아예 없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 브랜드 레지스트리 비디오콜이 비교적 최근에 생긴 것 같고, 제가 브랜드 두 개를 동시에 신청했는데 한 브랜드는 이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문제없이 진행되었고 한 브랜드만 비디오콜을 요청한 것을 보니까 셀러 가입 때처럼 랜덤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안내받은 대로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왔는데요. 어떤 내용을 입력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이스 아이디를 입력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내가 브랜드 registry 요청을 하면 자동으로 케이스가 생성되고 그 케이스에는 접수 번호처럼 아이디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케이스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brand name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브랜드 레지스트리 요청을 넣은 이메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질문은 어떤 언어로 비디오 콜을 희망하느냐인데요. 여기 한국어 지원이 돼서 저는 한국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타임 존이라고 해서 시간이 나오는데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었고 왜 일본어로 뜨는지 모르겠는데 일본과 한국 시간이 동일해서 일본 시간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옵션 3개는 내가 비디오 콜을 희망하는 날짜와 시간입니다. 이렇게 네모 박스를 클릭하면 날짜와 시간을 지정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아래 노트를 보시면 당신은 오후 3시부터 12시까지 비디오 콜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3시, 3시 반, 4시밖에 선택지가 없어서 실질적으로 비디오 콜이 가능한 시간은 3시와 3시 반, 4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서 제출을 하니까 이렇게 video verification이 예약됐다고 메일이 왔고요. 메일 내용에는 주의사항과 비디오 콜 예약된 날짜와 시간, 그리고 링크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아마 이게 아마존에서 운영하는 페이지인 것 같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미팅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고요. 아래 이름을 입력하고 미팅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미팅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미팅이 시작되면 이 내용들은 사라지고 이쪽에 내 얼굴, 이쪽에 아마존 직원 얼굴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영어 이름이어서 외국인이랑 미팅하는 줄 알고 살짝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한국계로 보이는 직원분과 한국어로 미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받은 비디오 인증 관련된 메일에서 비디오 콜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준비물로 아이디를 준비하라고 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아이디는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같은 것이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는 당신의 브랜드가 박힌 50개의 제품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준비한 샘플 중에 아마존 직원이 고른 샘플 하나를 unpack, 그러니까 까보라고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내용인데 무슨 밝은 데서 해라, 뭐 녹화하지 않을 것이다, 뭐 30분 만에 끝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단순히 비디오 콜 할 때 그냥 본인 인증하고 정말 제품들을 보여주면서 아, 우리 가짜 아니다, 우리 진짜 이 브랜드 오너 맞다, 이 정도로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비디오 콜이 너무 어려워서 정말 진땀을 뺐습니다. 미팅은 약 20분 정도 진행된 것 같고요. 그 20분 동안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받았었는데 제가 미팅하는 중간중간에 열심히 메모를 하고 미팅 끝나고 나서도 계속 기억해내서 그때 받았던 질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미팅 초반에는 정말 간단한 신상 정보부터 확인을 했고요. 이름이 뭔지 물어보고 그 다음으로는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해서 여권을 보여드렸고요. 얼굴과 여권을 대조해봐라고 해서 셀러 인증받을 때랑 똑같이 얼굴과 대조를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당신이 셀러 본인이 맞냐, 그럼 당신의 아이디를 채팅창에 타이핑해봐라 라고 해서 타이핑했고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아마존 아이디가 몇 개냐 라고 물어봐서 하나라고 대답을 했고, 그러면 몇 개국 어디서 판매 중이냐 라고 물어봐서 그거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계정이 블록당하거나 정지당한 적이 있는지 물어봐서 없다고 말씀드렸고, 브랜드 등록은 개인 이름으로 했는지 회사 이름으로 했는지 물어봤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 브랜드 등록되어 있는지 여부도 물어봐서 다른 나라에 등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 다른 나라에 등록되어 있는 브랜드 등록 시리얼 번호도 알려달라고 해서 시리얼 번호도 급히 찾아서 보여드렸었고요. 너의 회사는 제조사냐 아니면 그냥 브랜드사냐 라고 물어봐서 제조사라고 말씀드렸고, 어떻게 제조하는지, 어느 나라에서 제조하는지, 그 다음 제조사랑 무슨 관계인지도 물어봤고요. 이 정도면 뭐 간단하다면 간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질문들이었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가 조금 어려웠었는데 당신이 이 회사에 다니고 있다는 증거를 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신이 이 회사랑 연관되어 있다는 증거를 대라고 해서 명함을 보여드렸고, 그 다음 회사 웹사이트 주소를 보내달라고 해서 웹사이트 주소도 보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메일로 안내한 것처럼 상품 50개를 보여달라고 해서 박스에 상품 50개를 담아서 보여드렸고 실제로 50개가 맞는지 직원분이 직접 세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제품이 내가 브랜드 registry 요청할 때 제출한 거랑 동일한 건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랜덤으로 하나를 집어서 이거를 패키지를 뜯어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개 상품 중에서 위에서 세 번째 거 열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주문을 주셔서 그 제품을 열었고 상품에 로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까지 다 확인하셨습니다. 참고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에는 로고가 있는데 제품에는 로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회사 계정을 다른 회사랑 공유한 적 있는지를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이게 질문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려운 질문은 아니긴 한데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다다다다 해서 솔직히 좀 많이 당황스러웠었고, 개인 셀러의 경우 명함이 없는 경우도 있고 웹사이트를 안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샘플을 먼저 제조하고 브랜드 registry를 한 경우라면 당연히 제품 50개가 준비 안 되어 있었을 상황인데 이런 경우에는 비디오 콜이 정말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회사에서 진행한 거라서 웹사이트도 있었고 명함도 있었고 상품도 전부 다 준비되어 있었긴 했는데, 만약에 개인 셀러들이 이런 요청을 받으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질문 내용들은 전부 다 정리해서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그 미팅에는 대표님이랑 저랑 둘 다 들어갔는데 저한테도 신분증을 요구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신분증을 잘 안 들고 다녀서 정말 당황했었는데 다행히도 신분증 사진이 있어서 그 사진으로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그렇게 진땀 빼는 비디오 콜을 끝내고 마지막쯤에 직원분께서 한번 리뷰를 하고 비디오 콜 결과를 메일로 안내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 1시간 정도 지나니까 당신의 비디오 콜 인증이 통과되었다고 메일이 왔고, 곧 이어서 지난번과 동일하게 변호사한테 인증번호를 보냈으니까 인증번호를 받아서 전달해달라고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변호사님한테 인증번호를 받아서 인증번호를 그 메일에 똑같이 회신을 했고, 인증번호가 인증돼서 정상적으로 브랜드 등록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이번에 비디오콜 하면서 아마존이 점점 점점 엄격해지구나 라고 느꼈는데요. 만약에 아마존 브랜드 레지스트리 신청하셨는데 이런 비디오콜 요청을 받으신 경우에는 준비를 조금 잘 하셔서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